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이 요나단과 아, 그의 무기를 든 자, 아, 그 소년에 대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한번 우리의 신앙을 한번 점검해보는 그런 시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아, 참된 신앙의 모습이 무엇인가를 말씀하는 오늘 본문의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한번 돌아보면서 내가 정말 어떤 신앙생활을 바로 하고 있는지 한번 점검하는 그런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성경 말씀이라는 것은 지나간 옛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현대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특별히 나에 대한 삶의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가 성경에 대해서 지금 나의 현실에 대해서 말하는, 그 말한다라고 하는 그런 자세로 성경을 대하지 않게 되면 사실 성경 말씀은 한날 그냥 옛날 이야기에 지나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늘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우리가 볼 때는 성경의 어떤 역사든 어떤 뭐 말씀이든 그 말씀은 현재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 나, 뭐 우리들에게 지금 어떤 지침이 되고 우리의 삶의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생각을 늘 갖고 성경을 대하면서 그 성경을 우리의 삶에 적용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듣고 그냥 지나버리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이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라는 것을 항상 우리의 마음에 굳게 세워둘 필요가 있는 것이 이 성경 말씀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뭐 이스라엘의 전쟁의 이야기지만 사실 오늘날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블레셋과 전쟁을 하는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 어, 어, 이스라엘 사람이 블레셋과 전쟁하는 지금 전쟁이 지금 뭐 일촉즉발이죠. 블레셋이 이스라엘 치겠다고 둘러싸여 있고 엄청난 군사력을 가지고 와갖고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데 사실 이스라엘이 전쟁에 나가서 싸울 사람은 육백 명가량밖에 없습니다. 아, 거기에다가 변변한 아, 어떤 무기를 가지고 있었냐. 이 당시에 이스라엘에겐 철공이 없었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변변한 무기 하나 없이 지금 싸워야 되는 그런 형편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뭐 상식적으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면 전쟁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이건 뭐 하나마나 그냥 패하고 마는 그런 형편일 수밖에 없는 거지. 이스라엘에서 지금 당장 해야 되는 일이 뭐냐? 그들 앞에 무릎 꿇고 목숨만이라도 좀 살려달라라고 애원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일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 이스라엘이 전쟁을 앞두고 있는 그런 형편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죠. 그런데 오늘, 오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어떤 한 인물이 또 등장을 하는데 오늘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건너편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로 건너가자 하고 그의 아버지에게는 아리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블레셋의 전투에서 이스라엘이 등장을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사울의 아들인 요나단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나단이 혼자가 아니라 단 둘이서 자기의 무기를 든 그 소년, 소년과 함께 그 블레셋 진영으로 건너가려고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아버지에게, 아버지인 사울에게 말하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 아버지 몰래 단둘이 블레셋 군대 그 진친 곳으로 가서 그들과 싸우려고 하는, 어떻게 보면 그런 마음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는데, 요나단이 굉장히 어떤 힘이 센 다윗과, 아니 다윗이 아니라 여기서 나오는 골리앗 같은 그런 용사가 아닙니다. 대단히 힘이 있거나 어떤 뭐 덩치가 크고 어, 사람들이 어, 보기에 좀 위압감을 느끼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요나단은 그냥 평범한 하나의 그냥 사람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 요나단이 도대체 뭘 믿고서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엄청난 군사력을 가지고 있고 군사가 있는 그렇게 그런 군대의 진영으로, 그 블레셋 진영으로 가서 싸우려고 하느냐라는 것이, 그가 도대체 무엇을 믿고 있느냐, 이 부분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아, 그것은 뭔가 하면 그가 믿는 게 있으니까 그렇게 하지, 그 무모하게 그렇게 하겠느냐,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을 할 것입니다. 이렇게 요나단이 뭘 믿고 있기에 그렇게 수많은 블레셋 군대가 요나단을 겁을 주지 못하고 있고 또 거기에다 두려운 마음도 없는 그러한 모습으로 블레셋 진영으로 가려고 하느냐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을 말해주는 것이 오늘 육 절의 말씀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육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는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나단이 믿고 있는 것은 뭐냐? 바로 요나단은 하나님을 믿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냥 어떤 맹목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지금 나하고 어떤 관계에 있는지, 하나님이 도우심이 지금까지 어떻게 나를 도우시고 있는지 하나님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았던 그 하나님을 요나단이 믿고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믿고 있다라고 우리가 고백을 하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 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사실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믿음은 어떤 맹목적인 믿음이 아닌가. 우리가 오늘 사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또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안다고 해도 내가 알고 있는 그 하나님에 대한 그 내용이 우리의 믿음에서 전혀 보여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 예를 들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라고 하면 우리는 대답하죠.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렇게 말한다고 한다면 그러면 전지전능함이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어, 다시 말해서 전지전능이라는 것을 우리가 그것을 분명히 믿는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삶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은 하나님은 못하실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겠다라고 한다면 못하실 일이 없는 바로 그런 하나님이라, 그런 능력이 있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그런 뜻이 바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인데, 하나님이 하시고자 한다면 산을 들어서 바다에 던져지라고 한다면 그렇게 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입니다. 바다도 가르시고 해도 멈추신 분인데 무엇을 못하시겠느냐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분이 우리가 고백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입술로는 고백을 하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내가 믿습니다라고 고백을 하지만 우리의 신앙의 삶에서는 그 전지전능하심이 전혀 드러나지 않는다라는 것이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조그만한 일을 가지고 그것 때문에 늘 낙심하고 염려하고 불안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신앙이 있다고 하는 우리들의 모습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가 전지전능한 하나님을 믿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바로 전지전능한 하나님을 알고 있고 그분을, 그 하나님을 믿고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삶에서는 그런 모습이 보여져서는 안 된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전지전능함을 믿고 있다면 세상 것 때문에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낙심하는 모습은 보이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짜 내가 알고 있는 것이 바로 그런 믿음의 모습으로 드러나야 되는데 우리가 그렇지 않다는 것은 우리 어떻게 어떤 면에서는 맹목적인 어떤 신앙의 모습, 맹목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닌가 우리가 생각이 돼야 됩니다. 전능, 전지전능이 빠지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내가 믿습니다라고 하면서도 그 믿음이 알고 있는 것이 바로 믿음에서 드러나지 못하는 우리의 현실을 한번 우리가 깊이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것이죠. 또 하나님을 우리가 고백할 때 전지전능하신 분이지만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다 라고 우리가 또 고백을 합니다. 무소부재라는 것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곳이 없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디에든 계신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있는 곳에는 분명히 하나님이 존재합니다. 세상 어느 어떤 곳에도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내가 있는 곳에도 하나님은 늘 함께 한다라는 것을 믿는 것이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걸 믿는 성도는 바로 어디에든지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리고 나를 살피시고 나를 보호하신다는 그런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어느 현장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가 믿는 것이 아, 진짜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나 혼자 살아가는 삶은 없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오지에 가서 내가 떨어져 있더라도 그곳에도 하나님이 계시고, 내가 골방에서 있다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하고 계시고 나를 지키시고 나를 지켜보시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생각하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어떤 일에서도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지, 하나님이 계시지. 때로는 어떤 일을 하다가도 멈칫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 이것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이구나. 한 번쯤 생각을 해보고 우리가 그, 그런 일을 할 때 아, 한 번, 한두 번 생각을 하면서 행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사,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살피시는데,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는데, 그런 마음을 늘 가지면서 때로는 나의 삶을 고치기도 하고 또 내 마음을 또 다듬어가는 그런 계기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심으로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을 믿는 성도의 모습이 아니겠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것이죠. 근데 우리, 우리는 말은 그렇게 하지만 정작 믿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은 하나님이 어디에도 계시지 않는 것처럼 살아간다. 이 부분을 우리가 누구도 뭐 그건 부인하지 않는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 우리는 어디선지 꺼리낌 없이 그냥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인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지 그건 전혀 염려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면서도 이거 신앙적인 일이 아니라는 것을 스스로 생각하면서도 그냥 꺼리낌 없이 그냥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없이 우리가 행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맹목적인 신앙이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에서 우리는 반드시 이제는 벗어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면 이런 맹목적인 신앙에서 벗어나서 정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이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에, 척박한 세상에 정말 그 땅에 살아가더라도 우리가 담대하게 살아가야 되지 않느냐. 이 부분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에서 벗어날 때 정말 참다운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인지 우리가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 이 요나단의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아는 그 믿음이 그대로 보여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은 전능, 전지전능하신 분이다 그렇게 믿고 있기 때문에 그 눈에 보이는 수많은 블레셋 군대가 두려운 존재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어떤 무기를 갖고 있었던, 어떤 어, 무기로 그들이 준비를 하고 싸움 준비를 하고 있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나를 돕고 있다라는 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니까 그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 나, 나가면 된다는 것이 바로 요나단의 믿음이다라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대로 한다면 요나단이 알고 있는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바로 육 절의 말씀대로 여호와는 사람이 많고 적음을 보고 구원하지 않는다.
그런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의 수를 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환경을 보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택한 백성들, 바로 할례 받은 자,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 앞에 서서 그들과 함께하며 싸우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많다고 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사람이 적다고 해서 외면하고 미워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사람의 수를 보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 그것이 바로 그 요나단의 삶에서 그 믿음으로 드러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실 그런데 이러한 믿음이라는, 이러한 그 우리가 결단을 하고 한다는 것은 말은 쉽지만 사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그것이 쉽지 않다라는 것은 누구나 다 경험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뭐 세상 사람들도 마찬가지만 모두가 다 숫자에 아주 약하다라는 것을 볼 수밖에 없죠. 그 수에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또 환경에 민감하고 내가 무엇을 가졌느냐 갖지 않았느냐 늘 거기에 관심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 대부분 요즘에 살아가는 형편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교회도, 교회가 그러한 사고방식을 그대로 보여주고 교회도 사람 수에 굉장히 민감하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목사들이 아주 민감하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교회에서 사람의 수, 사실 성도의 수가 많고 적음을 그 목사의 능력으로 바로 연결해 버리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교회 수가 많아서 성도가 많고 교회가 크면 아, 목사님의 능력이 좋다라고 그렇게 받아들입니다. 교회에 사람이 없고 성도가 없다라고 한다면 아, 그, 그 목사가 능력이 없는가 보다 이렇게 대부분 인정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받아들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목사님들이 거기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것인데, 아, 그러나 아, 우리가 아무리 성경을 뒤져봐도, 아무리 우리가 아무리 눈치고 찾아봐도 하나님의 교인 수가 많은 것을 보고 구원하신다는 말은 없습니다. 오늘 본문처럼 아, 하나님은 사람을 수를 보고 구분하지 않는다는 말씀이 분명히 우리 앞에 놓여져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의 믿음에서 어떤 모습이 보여지는 것이 요나단의 신앙의 길을 갈 수 있는 것인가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눈에 보이는 그런 사람 수에 매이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어떤 숫자에 매이지 않고 눈에 보이는 환경에 매이지 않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먼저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들이 요나단의 그 행동을 진짜 믿음으로 받아들인다면 그것이 요나단의 그 행동이 참다운 믿음이다, 그것이 신앙의 모습이다라고 우리가 받아들인다면 그것을 하나 인정해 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도 바로 그 같은 믿음의 길로 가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것이죠. 그래야 옳은 것이 아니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단의 신앙을 따라간다면 우리도 사람의 수를 보고 기가 죽거나 그것을 부러워하거나 그것을 힘으로 삼는 것을 이제는 초월해서 살아야 되지 않느냐라는 것이죠. 너무 환경에 매여서 그것이 전부인 양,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인 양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신자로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 택함을 받은 백성으로서 특혜가 뭐냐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과 달라, 다른 게 뭐가 있느냐라는 것이죠. 이 부분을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똑같이 환경을 보고 거기에 때로는 우리가 구속이 돼서 거기에서 매여서 살아간다라고 할지라도 성도는, 하나님 택한 백성은 다른 점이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보지 못하는 해너머의 하나님의 나라, 바로 그 천국을 바라보고 생명의 나라를 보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관심은 거기에 있는 것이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세상에서 바로 그 싸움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 세상에서 거기서 주눅이 들고 거기에서 때로는 두려워서 염려하고 부르고 떠, 떠는 것이 아니라 담대함으로 하루하루 살아가며 천국을 소망하며 그 나라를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두고 바라보고 힘있게 살아가도록 하는 것이 뭐냐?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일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이제는 택한 백성이라고 한다면 환경에서는 이제는 초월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수가 아니고 그 사람을 보고 구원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사람을 보고 구원한다면 바로 단 한 사람을 출석하는 교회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교회를 보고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의를 보고 구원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수에 연연할 것이 아니라 환경에 우리가 너무 거기에 매달릴 것이 아니라 내게 잡힌 것이 없고 손에 든 것이 없다라고 해서 염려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고 그 믿음으로 살아갈 때 바로 그것이 이 땅에서 세상 사람이 감당하지 못하는 바로 천국 백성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수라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 앞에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환경도 세상의 물질도 권력도 구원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블레셋은 사람의 수를 믿는 족속입니다. 환경을 믿고 있죠. 자기가 힘이 있어야 되고 많이 들은 게 있어야 되고 그래야 싸움에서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죠. 그러나 요나단은 사람의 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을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나단과 블레셋의 싸움은 사람의 수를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싸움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 달리 말하면 오늘 요나단, 요나단이 말한 것처럼 할례 받은 자와 할례 받지 않는 자의 싸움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요나단이 블레셋을 할례 없는 사람이라고 말을 하죠. 이것은 할례 없다는 것은 요나단이 뭔가 의미를 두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례 없는 어, 사람의 편에 하나님은 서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할례 받은 자의 편이다라는 것을 강조한다라고 볼 수가 있죠. 할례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고 있느냐? 할례라는 것은 어, 우리가 몸에 하는 것을 할례라고 하지만은 진정한 할례는 마음의 할례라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할례라는 의미로는 잘라낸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자른다, 끊는다라는 것을 할례의 의미를 갖고 있는데 마음에 뭔가 끊어버리는 것, 잘라버리는 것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바로 어, 내 마음에 자르는 것이 뭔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무엇을 진정한 마음의 할례라고 하느냐라고 한다면 우리가 궁극적으로 잘라야 되는 것은 육신을 의지하는 것, 또 그것을 잘라버리라는 것입니다. 육신을 의지하고 힘을, 그, 그 힘을, 내 힘을 의지하는 것, 그 모든 것을 끊는 것, 그것이 마음의 할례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세상의 환경이나 내 힘과 내 육신을 의지하지 않고 전적으로 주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자, 그 자가 할례 받은 자고 하나님은 그 할례 받은 자 편에서 싸운다라는 것을 요나단의 신앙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의 신앙이 그런 신앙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요나단이 말하는 것처럼 사람의 수를 보지 않고 의지하지 않는 그것이 바로 마음의 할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런 사람의 편입니다. 그러니 싸우면, 우리가 싸우면 이긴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사람의 수를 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신앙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과연 요나단의 신앙 위에 서 있느냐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 너무나 많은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수에 아주 민감하게 살아가죠. 환경에 민감하게 살아갑니다. 여전히 우리들 속에는 많은 것이 내 손에 있기를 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블레셋이, 블레셋을 대하는 요나단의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정말 변변한 무기 하나 없는 것처럼 예수님도 바로 아무것도 없는 바로 그런 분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 많은 것을 얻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우리와 싸우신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우리의 욕심을 자르기 위해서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와 싸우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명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머리를, 머리 하나 둘 것이 없으시고 심지어 십자가에 죽으실 때 예수님을 편들어, 편들고 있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 하나도 없이 죽으신 그 예수님이 많은 걸 가지고 그것도 갖기를 원하는 바로 우리들과 싸우시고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그 십자가로 우리가 이 싸움에서 예수님께 굴복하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어떤 의미를 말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비로소 깨달을 때, 그 십자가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비로소 깨달을 때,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마음속에 담겨질 때 비로소 우리는 신앙, 요나단의 그 신앙의 길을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싸워야 되는 싸움은 바로 이 싸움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또 칠 절에 보면 다른 믿음의 사람이 한 사람이 또 등장을 하는데 칠 절을 보면 무기를 든 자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에 있는 대로 다 행하여 앞서가소서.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리이다 라고 이 고백하는 믿음의 사람이 또 등장을 합니다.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겠다라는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요나단의 신앙이 대단하다. 우리가 지금 봤지만 대단하다라고 우리가 인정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 무기를 든 소년, 이자의 신앙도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 무기를 든 이 소년도 지금 이 사태가 어떤 상황인지 눈으로 다 보고 있습니다. 그 엄청난 군대 앞에 아무것도 무기 하나 변변이 없는 자기들을 바라보면서 그 형편이 어떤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죠. 만약에 그들과 싸운다면 백전백패, 이건 뭐 싸우나 마나 진다는 건 뻔하죠. 근데 거기다가 요나단의 자기와 둘이 함께 가자? 이것은 말도 안 된다는 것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차라리 그럴 때 가자라고 한다면 안 됩니다. 우리는 가는 순간에 죽고 맙니다. 가서는 안 된다라고 말리야 당연한 것입니다. 그것이 세상의 이치죠. 그것이 누구나 생각하는 상, 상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뭐라고 고백하냐면 당신의 마음에 있는 대로 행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당신과 마음을 합치하여 따르겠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대단한 신앙이냐라는 것이죠. 아, 요나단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겠다는 것이 바로 이것이 믿음의 모습이 무엇인지, 신앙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대단한 그런 믿음을 보여주면서도 그 사람은 그 이름조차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름이 없죠. 그냥 무기든 소년입니다. 무기든 자로만 표현하고 있지 누구라는 이름조차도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 소년에게서 진짜 예수님을 따르는 참된 모습이 무엇인가를 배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 예수님과 함께한다는 모습이 무엇인가를 바로 오늘 무기를 든 이 소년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내 이름은 아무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내가 이름이 있든 내가 이름이 없든 어떤 아무 관계없고 단지 그냥 오로지 예수님과 같이 마음을 같이 하여서 예수님을 따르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신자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나를 보지 않고 사람의 수를 보지 않고 예수님의 마음만 따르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 할례받은 마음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어떤 믿음으로 살 것인지는 분명히 정해져 있습니다.
요나단처럼 사람 수를 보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지 않고 살아가야 된다. 환경을 보지 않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은 정해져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수가 많고 적음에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믿으면서 너무 사람의 수나 내가 어떤 갖고 있는 어떤 환경에 그런 게 연연할 필요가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지 않는 마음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또 가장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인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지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구원을 보면서 살아가면 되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보지 못하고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늘 여전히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은 그렇지만 입으로는 그렇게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을 돌아보면 여전히 환경에 매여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한번 깨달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왕 살아가려면, 정말 우리가 이왕 신앙생활을 하려면 이런 요나단과 같이 또 특별히 이 무기를 든 이 소년 같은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되지 않느냐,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던 필요한 것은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려면 늘 자신의 우리의 마음을 살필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진정으로 예수님의 마음과 합해서 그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지 늘 우리의 마음을 살펴야 되는 것입니다. 무기를 든 자가 요나단의 마음과 함께하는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과 함께하며 살아가야 되는데 항상 나의 마음은 세상에 뺏기고 살아가는 것이죠. 이런 연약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늘 우리는 늘 나의 마음을 살피면서 나의 연약함을 늘 주님 앞에 고백하고 성령께 도움을 간구하며 살아가는 자세, 이것은 우리에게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내 마음에 예수님의 마음과 함께하는가 늘 물으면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예수님의 마음이 내게 드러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여전히 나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을 발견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직까지 내가 잘라나지 못한 것이 있고 아직까지 내가 버리지 못한 것이 있다라는 것을 깨닫고 그것을 버릴 수 있도록 나에게 은혜 주시고 나에게 믿음을 회복해 달라고 주님 앞에 간구하는 마음으로 엎드려야 되는 것도 사실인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이런 믿음으로 이제는 한번 살아가야 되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여전히 세상 사람과 구별되지 못하고 누가 예수를 믿는 사람인지 누가 세상 사람인지 구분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이것은 많은 것을 놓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천국이라는 것은 우리가 죽어서 가서 누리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이 땅에 살아가면서 천국을 누려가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환경에서 자유함인 것입니다. 어떤 것에도 매이지 않고 어떤 것에도 구속받지 않고 오로지 주님과 마음을 같이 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어떤 환경이 있더라도 담대함으로 넘어가면서 하나님께 맡기고 살아가는 그런 믿음, 그렇게 하루하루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데 여전히 세상에 붙들리고 살아간다면 많은 것을 놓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 담대함이 어디서 있느냐? 오늘 요나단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무기를 든 소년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아무런 영향이 없는, 그걸 보고 구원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환경을 보지 않습니다. 오직 그 사람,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있느냐 없느냐 그걸 보시는 것이지 다른 것을 보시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으시고 담대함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믿는다면 항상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살피면서 내 안에 주님의 의가 있는지 한번 살피시고, 없다고 한다. 아직도 우리가 연약함이 나에게 발견된다면 그 마음, 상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엎드릴 때 하나님은 가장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그런 마음으로 하루하루 정말 요나단의 그 신앙의 모습이 또 무기든자 그 소년의 그 신앙의 모습이 우리에게도 보여질 수 있도록 우리들을 인도해달라고 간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